아, 설거지 중입니다. 뽀득뽀득 깨끗하게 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. 아, 열심히 설거지를 하는 중이었어요. 왜냐하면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중국어 표현이 내가 요리할 테니까 너가 설거지해 라는 아주 무책임한 <laughs> 표현이거든요. 설거지가 제일 힘들어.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我来做饭，你来洗碗吧。我来做饭이라고 이야기를 했죠. 이 来가 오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주어 뒤에 쓰여서 이 주어가 이 동작을 한다라는 것을 조금 더 선명하게 내가 밥할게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我来做饭 내가 밥할게. 你来洗碗吧. 너가 洗碗이라는 게 바로 설거지하다라는 뜻이에요. 洗가 씻다고 碗이 그릇을 뜻하죠. 그 다음 뒤에 이제 명령, 청유, 뭐 추측의 의미를 나타내는 어기조사 吧를 넣어서 설거지는 너가 해 라는 표현을 나타냈습니다. 누가 옆에서 설거지하고 있으면 가셔가지고 我来 그러면 내가 할게 라는 뜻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아니면은 설거지를 이렇게 가리키면서 你来 당신이 하세요 이렇게도 쓸 수 있으니까 네, 다양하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네, 이번 시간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来인데요. 오다라는 뜻 이외에 내가, 당신이 이렇게 이 주어를 조금 더 선명하게 이제 전달을 하는, 이 주어가 이 동작을 한다라는 것을 선명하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할 때도 사용이 되고, 그렇기 때문에 단독으로 我来 제가, 你来 당신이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었다라는 거 한 번 더 꼭 기억해 주세요. 안녕!
我来做饭，你来洗碗吧。我来做饭，你来洗碗吧。我来做饭，你来洗碗吧。